처음부터 베테랑 중개사로 시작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누구나 처음엔 시행착오를 겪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노하우가 쌓이기 마련입니다. 부동산 중개를 시작하면 보통 6개월에서 길게는 1, 2년 정도 경험해보고 내 길인지 판단하는 게 좋아요. 그런데 몇 달 해보고 안 되네 하고 포기하는 건 사실 부동산 중개의 매력을 느끼기도 전에 떠나는 거예요. 너무 거창하게 올해 안에 매출 얼마 달성 이런 큰 목표를 세우지 않아도 됩니다. 대신 한 주 단위로 목표를 나눠보세요. 이번 주엔 임대 몇 건, 매매 몇 건, 전세 문의 몇 건을 목표로 하겠다처럼요. 계약이 아닙니다. 문의를 목표로 하는 겁니다. 그렇게 하루하루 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성과가 터지는 순간이 옵니다. 조금 극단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부동산 영업은 고독하고 좀 외로운 면이 있어요. 직원이 많아도 결국 계약은 각자의 몫이니까요. 그래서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. 사무실이나 카페에서 그냥 시간만 보내고 게임하고 인터넷 하면서 하루를 흘려보내는 중개사들도 많아요. 그 시간에 발품 팔고 매물을 좀 더 찾아보고 고객과 소통하면 확실히 달라집니다. 본인은 이것도 소소한 행복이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사이에 더 좋은 매물을 놓치고 또 고객과의 거리도 멀어질 수 있어요. 이게 습관이 되면 정말 위험합니다. 부동산 영업은 한 방에 대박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한두 달, 때로는 반년 동안 꾸준히 쌓아야 어느 달 갑자기 계약이 연달아 들어옵니다. 그리고 그렇게 쌓아둔 기반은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. 반면 대충 하다가 운 좋게 계약 한두 건 성사되면 그냥 그대로 끝나버리죠. 차근차근 기초를 다져야 꾸준한 계약이 이어질 수 있어요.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 지점에 도달하기 전에 포기합니다. 조금 해봤는데 안 되네 하면서 다른 길을 찾아요. 그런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? 출근은 칼같이 하고 퇴근도 칼같이 하면서 친구 만나고 술 마시고 데이트하는 시간은 절대 아까워하지 않아요. 하지만 자기 매물 리스트를 업데이트하고 법령을 공부하고 계약서를 미리 숙지하고 고객 관리를 하는 시간은 내 시간을 왜 써야 돼? 하면서 아까워합니다. 이게 직장인 마인드입니다. 주말도 마찬가지입니다. 토요일, 일요일은 쉬는 날인데 내가 왜 일해야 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사실 주말을 칼같이 쉬고 싶다면 공무원이나 일반 회사원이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부동산 영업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달라지는 일이에요. 한 달에 100만 원도 못 벌 수도 있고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까지도 벌 수도 있어요. 결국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고 발로 뛰고 마케팅에 신경 쓰느냐에 따라서 보상이 달라지는 거죠. 그리고 그게 부동산 영업의 가장 큰 매력이기도 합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 최소 6개월에서 1, 2년은 해봐야 내 적성에 맞는지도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몇 달 해보고 난 안 맞아 하고 포기하면 중개 영업의 진짜 재미를 느끼기도 전에 떠나는 거예요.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부동산 중개는 정말 매력적인 직업입니다. 큰 자본이나 학력이 없어도 한 분야에 꾸준히 노력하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만큼 주변에서 인정받을 수도 있어요.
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, 나도 한번 해볼까? 혹은 좀 더 버텨봐야겠다 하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업이든 어떤 일이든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분명히 달라지는 순간이 오거든요. 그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